이렇게 해주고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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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길을 봐야 되니까 유리로 할까? 유리로 하자. 한 두 칸이면 괜찮을 것 같아. 두 칸으로 해서 좋아. 쭉 갑니다. 먼저 다 지으면서 갈 게 아니라 이으면서 갈 거거든요. 저 끝까지 길을 좀 뚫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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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주고 바다 랜턴을 중간중간에 설치해서 밝게 유지해줘야 돼. 그쵸?
이렇게 해주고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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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걸로 쭉 이어줘. 그래서 나왔다. 이쪽은 이제 다음에 만들기로 하고, 우리는 여기서 더 이쁘고 멋있는 걸 만들 겁니다. 이제 여기서 어, 효과 끊겼다. 그거 이제 어둡게 보여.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좀 대충대충 설치해 줄게요. 여기서 타고 부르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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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에 괴물고래 있었으니까 여기에도 뭔가 만들까? 여기에도, 여기랑 여기도 뭔가 만들까? 뭘 만드는 게 좋을까? 여기에는 허기워기, 여기에는 땅콩이 만들까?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일로 나갈게요. <laughs> 해서 허기워기랑 땅콩이가 여기 벽에 붙어있는 느낌으로 좀 만들어주자. 자, 켈프를 완전히 바닥에서 부셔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못 자라도록. 더 자라긴 자라나? 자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으, 켈프. 켈프 다 주워. 다 주워서 없애버려. 똑딱똑. 켈프 사라져라. 여기는 허기워기로 할까? 뭘 할까요? 양털로 할까요? 어, 파랑, 노랑, 깜장, 빨강, 하양까지 해서 좀 얼굴은 살짝 띄어져 있는 느낌으로 해서 허기워기를 만들어. 이렇게 해서 입, 쿠앵, 입 만들어주고 쿠앵, 입 만들어주고 파랑 파랑 파랑, 하양 하양 하양, 깜장, 하양 하양 하양, 깜장 해주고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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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허기워기가 아닌데 이거? 왜 옆으로 안 가지지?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허기워기가 아닌데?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그 <laughs> 그, 그거 뭐지? 그거 뭐죠 여러분? 트롤지, 트롤지 중에 웃는 트롤지 있잖아요. 그, 그거 아닌가요? 그쵸? 아이고, 켈프 진짜 많이 있네 이거. 진짜. 아, 어, 아홀로틀이다. 아홀로틀 뭐해 여기서?
아루시, 우리 수영하고 있어.
그래, 수영하고 있으렴. 가자. 여기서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다가 점적석. 쫙. 위에서 짝짝짝 점적석 이렇게 딱 해줄게요. 이빨처럼 꽝 해주고 몸은 대충 몸은 대충 아래로 해서 너무 완성도 있게 만들지 않아도 되거든요, 여러분. 어차피 밑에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지만. 그리고 팔이 꾸앵 이렇게 와가지고 꾸앵 팔이 탁 이렇게 있는 거야. <laughs> 꾸앵. 나 허기워기. 아, 수중. 수중. 수중 뭐야 이거. 아쿠아리움. 잡아먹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안에서 볼까 이제? 안에서 보면 어떤 느낌일지 보겠습니다. 딱 가서 가면은 여기에 오! <laughs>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잘 안 보여. 아, 좀 아쉽다. 그쵸? 잘 안 보이는 게 잘 안 보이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방벽을 챙겨. 아, 방벽으로 해도 약간 이런 식으로 보이네. 좀 아쉬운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어둡긴 한데 허기워기를 다 이거 바다 랜턴으로 했어야 됐나? 좀 그것도 좀 그런데. 밖에다 바다 랜턴을 좀 설치해보자. 그러면 좀 다르게 보일지도 몰라. 여기서 어, 내려가. 바다 랜턴을 겨드랑이에 이렇게 설치해주는 거지. 겨드랑이, 겨털. <laughs> 허기워기 겨드랑이 털. 겨털. 좋아. 그리고 눈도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거야. 와, 완전 완전 괴물인데 진짜? 배도 바다 랜턴으로 해. 좋아. 이렇게 해주면은 아마 안에서도 밝게 보이지 않을까? 가서 볼 때. 아, 아직도 좀 이상하네. <laughs> 방벽으로 완전히 쌓아버려야 되나봐. 좋아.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 개조를 좀 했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기차 타고 가면은 뜨끈뜨끈 하면서 가면은 이렇게 <laughs> 침 흘리고 있는 허기워기가 이렇게 보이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 저 침 흘리는 것도 없애버리자. <laughs> 너무 뒤로. <laughs> 침 흘리는 거 없애버려. 여기로 와서 여기 딱 부셔서 좋아. 이렇게 해서 스 펀지로 하면은 되겠죠? 좋아. 자, 이렇게 하면은 쭉 가면서 여기에 허기워기가 이렇게 있는 거야. <laughs> 아, 갑자기 허기워기가 나오는 거죠. 아, 눈 봐봐. <laughs> 아, 여기는 투명 방벽이 있기 때문에, 투명 유리가 있기 때문에 허기워기가 들어오지 못한다는 그런 설정입니다. 그런 설정이라기보단 그게 현, 현실이죠. 손 부분만 딱 이렇게 유리로 해줄까? 꾸아하고 <laughs> 여기 여기가 돼 있어. 여기는 땅콩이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할게요. 여기 하지 말자. 여기만 왼쪽만 보면서 가는 걸로 하고, 오른쪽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해. 바다, 바닷속 풍경을 보는 그런 거라고 하자. 그냥 이렇게 북 해주고, 이제 여기서 북 타고 가다가 타고 가다가 여기로 딱 들어가야 되는데, 대충 랜덤으로 뚫어볼까? 위로 한번 뚫어보자. 이게 어디야? 어, 여기야? 나쁘지 않은데? 아, 좀 더, 아, 아, 여기다 하고 싶긴 한데 여기 좀 별론데? 그럼 좀 더 가. 한, 이거 좌표가 어디지? 여기서 이제 위로. 아우! 모래 녀석들. 쭉 올라가면, 오! 여기야. 딱이구만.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 여긴 조그맣게 만들 거예요. 콘크리트에서 회백색, 파란색, 아니다, 여기는 마을이니까 초록색으로 하자. 됐다. 이렇게 해주고, 요거 주민이 만들어준 거니까 부시지 말고요. 이어서 여기다가 주민이 만든 거거든요. 아닌가? 내가 만들었나? 내가 이렇게 멋있는 걸 만들었다고? 모르겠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제 들어가는 거. 이 정도면 되겠다. 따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쭉 하고 쭉 해서 이렇게 했고, 여기까지 딱 오는 거야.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입구예요. 여기 표지판을 써가지고 표지판으로 이름을 쓰는 거지. 어, 판다 마을, 아니다, 판다시티 지하철. 판다시티 지하철. 딱 돼 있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여기는 계단. 계단으로, 석영 계단으로, 석영 계단은 하얀색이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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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주면은 바다 랜턴이 안 보이고 어두워졌고 완전 망했고, 바다 랜턴, 바다 랜턴 해주면 밝아지고 좋아. 이제 지하철 가는데 여기는 판다시티 지하철. 지하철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죠. 뚜루루루루 내려오면은 좋아. 따란 됐다. 판다시티 지하철. 여기 딱 지하철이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공사 중입니다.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안 되겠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됐다. 공사 중 출입 금지. <laughs> 공사 중 출입 금지. 여기 공사 중이에요. 들어오지 마세요. 이렇게 해주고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제 간이 간이 지하철, 간단한 지하철, 조그만 지하철을 만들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는 랜턴을 이용해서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인 지하철이에요. 그래서 간단한 매표 기계를 만들어야 돼. 양털을 이용해서 간단한 매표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통 회색이니까 회색은 쓰지 말자. 여기 초록색이니까 연두색 쓰고 하얀색, 하늘색 요정도 써주자. 간단한 매표 기계를 만들게요. 두 칸만 할까? 하양, 하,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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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삐리삐리. <laughs> 매표 기계 해서 이렇게 해주고 챙챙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주민을 한번 모셔와. 아! 매표소 직원 아저씨. 무인 매표소 하려고 그랬는데 안되겠다. 이름표 모루 판다시 판다시티 지하철 매표소. 아니다.
역무원. 좋아, 마음에 들었어. 판다시티 지하철 역무원 분이십니다. 판다시티 지하철 역무원. 자, 울타리 말고 담장 중에 이쁜 담장 없어? 붉은 사암 담장? 이걸 하면은 못 나오시죠? 여기 못 나오시죠? 오케이. 여기서 계세요. 판다시티 지하철 역무원이십니다. 여기서 앞으로 평생 동안 티켓만 파시는 거예요. <laughs> 좋아. 그리고 여기는 그림. 이렇게 됐고, 이제 철도를, 철도 자리는 당연하게도 redstone 블럭으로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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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해주고, 여기는 오는 길이야. 맞지? 여기는 오는 길이고 가는 길을 하나 만들어야 돼. 나가는 길. 여기는 부셔주자. 이렇게 해놓을까? 됐다? 요 정도로만 해주자. 여기는 오는 길, 여기는 가는 길, 이렇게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테라코타로요. 이렇게 됐고, 이제 레일만 설치하면 돼. 전동, 그냥 활성화. 해서 여기 활성화, 여기는 전동. 그래서 가는 거는 나중에 만들고 일단 오는 거부터 만들자. 여기서 출발할 때 타고 가는 거지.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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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레일 이어주고, 레일도 다 하면서 갈 거랬다. 어차피 돌아와야 되잖아 이거. 귀찮아지니까. 더터 더터터터터터 더터터터터터. 됐다. 한번 타고 와볼까요? 비리비리비리비리 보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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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판다시티 전철 운영합니다. 노선이 개통되었습니다. 몬스터 사파리역에서 판다시티 지하철. 지하철. 그냥 판다시티 역으로 해야겠다. 그쵸? 그냥 판다시티 역. 몬스터 사파리 역에서 판다시티 역. 판다시티 역. 환승역. 이렇게 해줍시다. 뿌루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 딱 이거 타가지고 이제 가는 거야. 타면은 여기 이제 허기워기가 보이고요. 아, 타기 전부터 봐야지. 오! 정말 대단해. 여기에는 여기에는 이거 뭐냐, 괴물 괴물 거래가 <laughs> 거래가 아니라 괴물 고래가 있어. 세상에 세상에. 몬스터 사파리역 현재 전철 위치 이름 못 정한 역 아니야. 판다시티 역 환승역 됐어. 야오! 오, 정말 대단해 하면서 이렇게 타는 거죠. 딱 타면은 쭈꿍 쭈꿍 쭈꿍. 오, 허기워기다. 오, 저 뚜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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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쿵. 오, 뚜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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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오. <laughs> 돌아가려면은 못 돌아가요. 무조건 이거 타야 돼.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그 레일이 없네 생각하니까. 그쵸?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타면 되지. 이렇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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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아, 그러면은 저 테라코타를 다르게 해야 되네 생각하니까. 나 진짜 이상하게 했네 좀. 자, 보세요. 일단은 가고. 그래, 여기까지는 와야 돼. 그리고 이거를 테라코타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네. 맞지? 이쪽을 보셔야 되잖아 생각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해주고 이렇게 보고 설치해주면은.
화살표가 이쪽이라고 가리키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딱이네. 그쵸? 야, 딱이다, 딱이다. 오. 이거는 이제 이쪽이란 표시. 요거는 이제 이쪽이란 표시. 좋아, 좋아. <laughs> 한 번 더 탈까? 수레?
가자. 뿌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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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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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허기워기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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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laughs> 좋아. 예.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건축 완료. 예. 사파리, 아쿠아 사파리 건축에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예, 아쿠아 사파리가 아니라 아쿠아 지하철, 아쿠아리움 지하철. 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슝 해가지고 판다시티 환승역까지 어, 딱 해가지고 여기까지 딱 오는 이거를 딱 만들었고요. 좋아, 나쁘지 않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쪽에 나가서 여기, 여기에 또 역을 하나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무슨 역을 짓지 근데? 어떤 컨셉으로 지을까 저기는? 모르겠어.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잉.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마인크래프트였어요. 여러분들도 아쿠아리움 지하철 저와 같이 도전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뿅.